신랑 노병춘 군과 신부 최유미양의 결혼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분은 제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요. 일어나시겠어요? 제자리에서 좋습니다. 자, 이제 두 분 입장하실 때 저희 배우분들은 신랑 신부분을 위해서 힘찬 박수와 환호성으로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동시 입장! 네, 두 분 앞으로 오셔서 주례석 바라보고 서주시면 됩니다. 조금만 한 걸음만 더 앞으로 다가와 주실까요? 예, 감사합니다. 자, 신부분. 이 결혼식 뭔지 아시겠어요? 뭔지 아시겠어요? 약간 좀 눈치채셨나요? 네, 맞습니다. 제가 많이 부끄러워하신 건데 그렇습니다. 바로 이 결혼식은 신랑분께서 새해 첫날부터 신부 몰래 준비하신 바로 프로포즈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정말 신랑분께서 많은 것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뒤를 한번 보세요. 뒤를 한번 보세요. 아무도 없죠? 바로 이 신부분만을 위해서 이 공간 통째로 다 빌려주셨는데요. 아직 뒤에 더욱더 놀랄 일이 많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 놀랄 일, 저희가 신랑분의 정서에 감동을 받아서 무엇을 좀 도와드릴 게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주례 선생님을 정말 특별한 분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이건 신랑분도 모르셨을 거예요. 저희가 몰래 준비한 거라서 이분을 좀 간단히 설명해 드리자면은 신부분을 그 누구보다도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셨던 신부분의 전 남자친구이신 팽창식 선생님 모셔보겠습니다. 창식이 형 나와주세요.
유미야 결혼하니?
예, 오늘 결혼합니다. 자, 네, 좀 잡았습니다.
언제 날 잡았대?
네, 앞으로 서주시고요. 네. 이별 스트레스로 많이 살이 찌셨어요. 네, 좀 이해해 주시고요. 자, 혼인서약 있겠습니다.
혼인 서약. 신부는 신랑 사랑하겠는가? 나밖에 없다며.
질질 짜지 말고요. 자, 계속해서.
신랑은 신부를 사랑하겠는가?
네!
뭐 이 자식아?
아니, 싸우면 집니다, 저희가.
키 크네?
싸우면 많이 커요. 나보다 한 20cm 큰 것 같으니까 올라가시고. 자, 계속해서 성혼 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이 두 사람은 축복 속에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신중히 생각해 보시고 4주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4주에 뵙도록 하고요. 또 주례사를 대신해서 신랑분께서 신부분에서 직접 준비해주신 동영상이 있습니다. 두 분 자리로 가셔서 앞에 스크린 보시고요. 네, 자리로 가셔서 앞에 스크린 보시면요, 영상 나올 겁니다. 자, 이제 동영상 틀어주세요.
기다리란 말만 하면서 외면했죠. 오랜 시간 조금 기다리면 그때가 올 거라고. Someday 그대 원하는 그 말을 다 알면서 얼마나 오래 기다린 줄 알면서 이제야 말하네요. You don't have to cry. 울지 말아요. 고개 들어봐요. 이제 웃어봐요. I will make you smile. 행복만 줄게요. 언제나 그대 곁에서 영원히. Don't be afraid. 모두 잘 될 거예요.
네, 다시 두 분 가운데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정말 신랑 신부 두 분의 사랑과 추억이 가득한 동영상 함께 봤습니다. 정말 신부분께서 좀 많은 감동을 받으셨는지 지금 눈가에서 많은 눈물을 흘리고 계신데요. 정말 신부분의 눈물 연기 잘 봤습니다. 어제부터 연습하셨다고 들었는데, 자, 이제 그래도 역시 동영상보다는 신랑분의 진심 담긴 목소리로 전달한 프로포즈가 정말 멋진 프로포즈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신랑분께서 직접 프로포즈 하실 수 있는 시간을 따로 드릴 건데, 신랑분, 프로포즈 처음이시죠?
네.
네, 처음이시니까 프로포즈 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간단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포즈 방법에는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법으로는요, 지금처럼 대충 서서 유명 영상 봤지? 야, 너 그 정도면 됐어. 그냥 결혼하자. 뭐 이렇게 대충 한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방법으로는 한쪽 무릎 꿇고 정말 멋있게 눈빛을 바라보면서 전달하는 프로포즈가 있습니다. 자, 이 방법을 통해서 신랑분께서 로맨티스트인지 아니면 그냥 인간 쓰레기인지 자, 알아보도록 하고요. 자, 신랑분 또 따로 준비하신 게 있으시죠? 네, 준비하신 거. 네, 네.
네. 편지 준비했어요.
네, 주머니에서 꺼내주시면 되고요. 자, 두 분 마주 봐주시고요. 신랑분께서 편지 꺼내신 대로 바로 멋있게 프로포즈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분위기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지 꺼내셨나요?
아, 네.
좋습니다. 자, 마이크 전달해드릴게요. 분위기 바꿔주세요.
한쪽 무릎을 꿇고. 사랑하는 내 여자 유미에게. 많이 놀랬지? 그동안 한 번도 사랑한다는 표현을 제대로 못해준 것 같아서 많이 미안해. 조금 늦었지만 오늘 자신있게 고백하려 해.
1년 가까운 시간 동안 유미라는 사람을 만나면서 참 많이 행복했어. 물론 오빠가 속썩이고 다툼도 조금 있었지만 모두가 서로를 좀 더 이해하고 사랑하게 되는 과정이었다고 생각해. 사실 그동안 표현은 못했지만 항상 곁에 있어줘서 고마웠고 큰 힘이 되었어. 이제 우리 결혼이 한 달 정도 남았네. 한 달 후면 신혼여행을 갈 테고, 그리고 이제 평생 한 집에서 같이 살게 될 거야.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유미 얼굴을 보고 목소리를 듣고 하루를 시작하고 싶어. 만나왔던 시간보다 앞으로 함께할 시간 우리 더 많이 사랑하고 행복하자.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항상 함께하고 평생 서로 존중하며 살자. 마지막으로 여기 <laughs> 계신 분들 앞에서 맹세합니다. 춘희는 평생 유미만 바라보고 사랑하겠다고. 유미야, 사랑해. 오빠랑 결혼해 주겠니?
아, 네, 좋습니다. 꽃 전달해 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 춘희의 고백이었습니다. 자, 이제 잠시 두 분 잠시만 떨어져요. 잠시만. 한 걸음씩만 떨어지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 신랑분의 생각이었습니다. 자, 신부분은 좀 생각이 다를 수가 있죠. 뭐 결혼식 한 달 남았지만 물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당장 바로. 자, 이제 신부분께서 이 프로포즈에 대한 답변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 프로포즈가 마음에 들었다 하시면요, 머리 위로 예쁘게 하트를 그려주시면 되고요. 이게 지금 뭐냐, 지금. 차라리 명도 한복판에서 다시 한번 해달라. 시집을 이걸 다시 한번 해달라 하시면은 간단하게 제자리에서 물구나무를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신부분의 선택은요? 네, 좋습니다. 꼭 한번 안아주세요. 네, 너무 예쁘게 하트를 그려주셨습니다. 네, 진정하시고요. 자, 이제 두 분, 이제 잠시만 이쪽 다시 한번 모셔볼게요. 이렇게 기쁜 날, 또 노래가 빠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저희가 축가 선생님 정말 특별한 분 다시 한번 모셔봤습니다. 앉아서 보시면 됩니다. 이분도 약력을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이분은 그 이탈리아에서 성악을 6년 동안 공부하셨고요. 현재는 영등포에서 노래방 도우미로 활동하고 계신 파바로티의 제자 짜파게티 선생님 모셔보겠습니다. 짜파게티 나와주세요.
조금만 더 내 곁에 머물지 그랬어.
네, 두 분 결혼에 대한 시청자 의견입니다. 찬성 97%, 반대 0%, 나머지 3%는요, 추가 선생님 꺼져주세요. 네, 완전 꺼져주시고요. 네, 두 분 다시 가운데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결혼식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순서만이 남아있습니다. 자, 신랑분, 어떤 순서 남아있을까요? 아까부터 계속 입맛을 다시고 계신 것 같은데, 자, 어떤 순서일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키스타임입니다. 자, 뒤에 보시면요, 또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분의 아름다운 이 시간을 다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또 여러분 두 분이 이 무대에서 평상시 잘하는 키스가 이 무대 사실은 잘 생각이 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키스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우리 키스 전문가, 키스 유학파, 셀프 키스 달인 우리 창식형께서 <laughs> 뽀뽀와 키스의 차이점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뽀뽀는 이게 입이고요. 이게 입인데 그냥 왔다 갔다 하면 끝이야. 너랑 나랑도 할 수 있고, 우리 셋이서도 할 수 있고, 여기 넷이서도 할 수 있고.
그럼요. 아니, 그럼요, 그럼요.
예, 키스는 좀 달라. 예, 이게 입이고요. 이게 입인데 뭔가 나와.
오.
서서히 다가가서 엄마, 엄마, 엄마 뭐하니 지금? 하면 돼.
예, 혀로 안부를 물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체 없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키스타임! 전 이 시간이 제일 좋습니다.
안 돼, 안 돼.
Let's go! 자, 사진을 끝이 납니다. 와, 와, 와. 야! 자, 여러분. 자, 나머지는 집에 가서 하셔도 됩니다. 나머지는 집에 가서 하셔도 됩니다. 자, 신랑분, 신부분께서 많이 부끄러우셨는지, 이제 꽃으로 이렇게 다 가려주시면서 저희 못 보겠는데, 영상에 아주 잘 남았습니다. 집에 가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정말 두 분이서 많은 감동을 받지 않으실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저희 또 오늘 추억을 그냥 간직하기 위해서 우리 주례 선생님과 사진 촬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분 뒤돌아 주시고요. 자, 네, 한 걸음만 더 뒤로 와주시고.
내줘야겠다.
네, 앞에 카메라 바라봐 주시고요.
자, 여기 봐주시면 되고요. 사진 봐주세요. 사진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제 두 분 예쁘게 팔짱 껴주시고요. 예쁘게 팔짱 껴주시고요. 자, 이 뒤쪽 바라보시고, 뒤쪽 바라보시고, 팔짱 껴주시면 됩니다. 이제 두 분 마지막 행진만이 남았습니다. 두 분 행진하실 때 저희 배우분들 다 같이 나와서 다시 한번 두 분 행복하고 잘 살라는 의미로 박수 환호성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분 행복한 미래를 향한 행진!
야! 축하드립니다.
행복하세요. 자, 새해 첫날 2015년 가장 멋진 프로포즈를 받은 신랑 신부 두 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잘 가! 야!
자, 뒤에 짐 챙기시고요. 짐 챙기시면서 네, 두 분 행복하시고요.
저희 선물인가요, 그러면?
결혼 생활 행복하세요.
잘 가요, 안녕.
안녕.
고맙습니다.
신이와 유미, Happy New Year!
순이와 유미.
Yeah!
잘 가.
내가 널 더 좋아해.